Let's go! 와, 엄마 그냥. 와! <laughs> 야, 견문 뚫고 때려? 근데 쿨 타임도 생각보다 짧네? 잠깐만, 그럼 이거 휴먼 키고 나서 때리면은, 호호. 견문 다시 켜볼래? 그러니까 V 딸깍하면은 다 죽겠는데? 견문 켰고 나 C도 한번 해보고 싶어가지고. 아, C는 견문을 많이 못 가네 여러분들. 아, 오케이 오케이. Z는 한 개 까고요 당연히. X도 많이 못 가네요. 야, 이거는 사실상 견문을 그렇게 막 다 잘 까는 그런 열매는 아니거든? 근데 내가 볼 때는 V 하나가 말이 안 된다 얘들아. 이게 풀 차징해야 사람이 안 맞아도 나오는구나 구체가. 이해했다 이해했다. 아, 근데 여러분 제가 지금 아직 E는 각성을 못했어요. 그래가지고 나중에 각성하고 봅시다. 어차피 레이드 더 돌아야 돼가지고. 이거 쓰고 있는 동안 무적 상태인가? 아, 무적이에요? 오, 땀땀. <laughs> 아니 V 쓰고 있을 때도 무적이야? 이거 PVP 됨? 이거 그냥 튀면서 그냥 대충 튀면서 V 던지고 튀면서 V 던지고 하면 되지 않을까? 아, 되긴 되는데 좀 어렵다고? 자, 어쨌든 일단은 여러분들 쿠릉 각성 잠시 여기서 내려놓고 축구주먹 얻으러 가볼게요. 이제 검드는 자세가 이상하다고요? 예, 축하드려요. <laughs> 리얼 키키기네. <laughs> 아니, 얄미운 게 아니고 이상하다니까. 축하한다. 뭐야 이거? 야, 누가 나한테, 아이 쿠키님 gem 125개 보내주셨다고요? 하하, 이런 이런. 하하, 이게 어떻게 된 일인가 이게? 야 뭐야 얘들아. 야, 이거 이런 식으로 gem도 거래가 돼요 이제? 근데 처음 알았다잉? 잠시만. 오잉? gem이 거래가 돼요? 야, 한 명만 세이프 존 와볼래? 아, 안되네. 아, 깜짝이야. 아니 이게 뭔가 했어요 이게. 이거 거래가 되면은 레전드 사건 발생이었는데. 와, 너무 아깝다. 쿠롱 달라고요? 예예예, 쿠롱 드릴게요. 잘 쓰세요. 응, 고라양. 일단은 저도 이제 낚시를 좀 해야 돼요. 그래가지고 낚시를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얘들아, 뭐뭐 필요하다 그랬지? 재료가? 그 에픽 무슨 물고기 뽑아야 되지 않았나 얘들아? 레이저? 레이저라는 물고기가 한 마리 있는데 얘가 에픽이래요. 얘가 필요하거든 얘들아. 얘를 뽑아야 돼. 오케이, 이 친구도 뽑아야 됩니다. 얘는 5마리 모아야 돼가지고 얘도 나오면 좋죠 지금은. 아우, 여기 왜 이렇게 시끄럽냐. 아, 얘들아, 형은 조용히 낚시하는 걸 좋아하거든. 너희들 거기서 해라잉. 오지 마라잉. 쓸쓸한 한 마리 늑대 같은 낚시를 좋아해요. 아이, 오지 말라니까. 내 물고기 그만 뺏어가요 이 사람들아. 내 물고기 그만 뺏어가라고요. 하하이, 난 더 높은 곳 가서 해야겠다. 여기 낚시 안돼. 응, 바봉. <laughs> 형 축구주먹 데미지도 약하고 얻기도 귀찮고 가격도 돈 낭비고 축구주먹은 쓰레기야 라고 하시는데 쓰레기는 세상에 없습니다. 단지 여러분들, 예, 쓰레기는 쓰레기긴 해요. 예. <laughs> 물고기 잡는데 배로 막지 마세요. 뭔 보스냐 갑자기? 얘들아, 크라켄 잡으러 가야지. 야, 차라리 움직이면서 낚시하자. 여러분, 저는 바다에서 낚시를 할 수 있기 때문에 여기 물에 빠져가지고 낚시하자 차라리. 아, 오지 마세요 여러분들. 저는 조용히 낚시하고 싶습니다. 여러분들 옆에서 물고기 잡는 소리 귀에 거슬립니다. 크라켄 있는 곳에서 낚시하자고? 그러다가 크라켄 잡힐 수도 있잖아. 그리고 슬쩍 혼자 낚시하는 <laughs> 동이는 캐추. 캐추. 잠깐만. 야, 얘들아, 여기다, 여기다. 야야야야야야, 명당 찾았다, 명당 찾았다. 야, 세월을 낚는 명당 찾아버렸어. 왔다링. 아, 밀지마, 밀지마, 밀지마. 왜 물고기가 안 잡히지 얘들아? 밑에 쿠키님 제 물고기 다음 척하는 거 아니에요? 내가 볼 때는 레이저 얻다가 다른 물고기 재료는 다 모을 것 같아 내 생각엔. 레이저 참 안 나오던댕. 야, 얘도 두 마리 필요해 여러분들. 이 물고기도 얘도 잡아야 됩니다. 움직이지마, 움직이지마. 얌전히 있어. 오케이. 아, 야, 사람들 언제 또 이렇게 몰려왔어 얘들아. 새로운 낚시터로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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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다. 여기 그냥 legend of 꿀자리요. 여기 열매 각성 근처 호수 어떠냐고요? 낭만 찌린다고요? 아, 그럴까요? 열매 각성 근처 호수? 열매 각성 근처 호수가 근데 어디죠? <laughs> 뭐냐 저 공룡은? <laughs> 아, 얘들아, 거기서도 되나? 그냥 궁금해서 그런데 왠지 느낌상 거기서도 될 것 같은데? 여기도 낚시 되나? 오, 되는 것 같기도 하고. 에에에, 몬스터 어그로, 몬스터 어그로 해봐요. 아, 여기 안 되네 얘들아. 아, 좀 아쉬운데. 여기는 될까? 여기는 되지 않을까? 이제 좀 한적하네. 아, 조용하니 좋구만. 뭐야, 얘 레이저 아니냐? 아니네. 던전? 잠깐만. 던전에서 좋은 게 잘 나오나 본데? 설마 여기 낚시 된다고? 아닌가? <laughs> 되겠음. <laughs> 혹시 모르잖아. 여기? 여기 말하는 건가? 너 따라오라고? 가자, 가자, 가자. 여기가 명당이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명당 let's go! 뭐야, 레이저다. 아, 나 저거 필요한데? 방금 뽑은 거예요? 아이, 운보소. 네, 내가 쟤를 잡아야 돼 얘들아. 여기서 전설 5개 나왔다고? 아, 그래? 여기가 레전드 명당인가 보다잉. 으아, 야야, 물고기 힘 겁나 세. 형 물로 빨려 들어가 버렸어. 내가 볼 때 얘 대괴수다 그냥. 여기 별론데? 여기가 낫네 여기가. <laughs> 참 뭐야 저거는. 야, 고래인가 이거? 고래인가? 왕고래인가? 응, 아니고. 언제 나올까 얘들아? 방송 보면서 낚시하니까 떡만 나온다고요? <laughs> 왜 안 나오지 얘들아? 아, 무장색을 바꾸자고? 화이트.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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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와이 와이 와이. 너 누구야? 너 누구야? 이 자식 무빙 보소?
아, 근데 나 얘 필요 없는데 생각해보니까 여러분들 얼마나 큰데. 그래서 야, 멋지게도 생겼네. 아주 그냥 간지나잖아. 그렇긴 해. 아, 근데 레이저 뽑아야 되는데. 아, 깐지나긴 해 솔직하게. 아, 전설이네. 와, 야, 얘, 야, 진짜. 야, 얘 깐지나게 생겼다 얘들아. 와, 갑자기 기분 나빠져요 여러분들. 나름 큰 거 뽑았다 생각했거든 이렇게 보고. 근데 갑자기 웅 나가지고 이렇게 딱 했더니 이게, 야, 바로 그냥 속상해졌습니다. 진짜 이제 레이저 나올 때 됐지 않았나 얘들아? 옆에서 그 상어 흔들지 마세요. 와, 야, 저기 레이저 누가 뽑았다. 아니 레이저. 스트레스. 나 빼고 다 나오냐? 그 뒤에서 상어 흔들지 마세요. 레이저 있으면은 축구 주먹을 얻을 수 있습니다. 이상한 거 흔들지 마세요. 그 고래 치우세요. 왜 도대체 축구에 물고기가 필요한지 <laughs> 모르겠는 형이면 개추. 자리 한번 바꾸자고? 그럴까? 뭐야, 야, 야. 사사게요 사사게요 신조 사사게요. 야, 얘들아, 화면 가리지 좀 마. 누구냐 저거? 빙빙. 고래야, 얌전히 있어. 잡아줄게. 호이. 이야, 나와라 고래. 깡. 아이, 고래 귀엽게 생겼네요. 레이저를 잡는 그날까지 화이팅. 독가스 뿌리지 마세요. 물고기들 다 죽어요. 아, 바닥 얼리지 말라고. 누구야 누구야 누구야. 그래? 오케이 오케이. 와, 야, 레이저. 아, 레이저 뽑았어 저 사람. 아, 오늘 안에 축구 주먹 얻을 수 있나 얘들아? 아, 복장 up으로 깔끔하게 맞추고 낚시하자고. <laughs> 아, 옷 문제였어? 님은 낚시하는 옷은 아닌 것 같은데요. 이 사람은 뭐야 얘는 왼쪽은. 레이저야 나와라. 좋은 말 할 때 나와라. 무서워서 안 뜨겠네. <laughs> 레이저한테 너 나보다 못함 하고 레이저가 긁혀서 나올 것 같다고요? 레이저 너 나보다 못함! 레이저! 에라이. 아, 에픽인데 쟤도. 아, 레이저가 나와야지. 아, 드디어 에픽 하나 봤는데. 아, 형 때문에 채팅하다 고래 놓쳤다고요? 고래를 놓쳐서 고래 고래 소리를 질렀대요. 야, 누구야? 야, 백상아리? 아, 레이저 뽑아야 되는데. 야, 얘, 와, 야, 근데 얘 깐지나게 생겼다 얘들아. 와, 멋있다. 생긴 게 찌리긴 해. 야, 근데 뭔가 슬슬 에픽이 잘 나온다 얘들아. 이제 점점 희망이 보이고 있어잉. 아, 백상아리가 아니구나. 물음표, 왕물음표. 이야, 띠용. 또 왕. 그러니까 낚싯대 레벨이 올랐나봐. 뭐야, 갑자기 왜 산타가 됐냐요? <laughs> 야, 뭔 상어야 이건 얘들아? 얘도 에픽인가? 레이저 빼고 다 나오는 것 같다 얘들아. 오, 붉은 상어구나. 진짜 레이저 빼고 다 나오는 이 신기한 마법. 희망만 보임 키키. <laughs> 내가 볼 때는 얘들아, 터 옮기자, 터 옮기자. 얘들아, 큰 배 타고 와. 작은 배에서 여러 명 타지 말고. 아니, 큰 배 좀 타고 와요 여러분들. 아니, 이 조그만한 배에서 그렇게 다 탈라고 그러신. 자, 얘들아, 바다 낚시하자.
이거 100대 빵! 이거 100대 빵! 야! 야! 합의금 내놓고 가! <laughs> 아니 왜 자꾸 와서 배로 치는 거예요? 아니 레이저 뽑기도 바쁜데. <laughs> 아니, 하지 말라고. 뭐해 뭐해 뭐해. 낚시 거래 왜 막은 거냐고? 그러게. 낚시 만약에 거래 됐으면은 좀 게임이 많이 편했겠죠 여러분들. <laughs> 고생 좀 하라고 키키. <laughs> 고생하라고 막은 게 맞는 거 같긴 해. 낭만 찌린다 얘들아. 똥두동동동동동동동동동동. 뒤에 뭐하는겨 얘들아. 동이는 힘들다. <laughs> 여기서 이제 전설 물고기들 많이 뽑았으니까 여기서 진득하게 한번 돌려봅시다 여러분들. 한자리에서 세월을 낚다. 지금 하는 게임이 킹피예요. 내가 아는 킹피가 아닌데. <laughs> 나만 안 뜨는 줄 알았는데 <laughs> 아니었네. <laughs> 동인님 가방에 폭탄 두 개 뭐냐고요? <laughs> 폭탄이요? 진짜 폭탄입니다. 예. 킹피 맞습니다. 아, 얘들아 물고기 진짜 많이 얻은 것 같아 오늘. 포기하자. <laughs> 저 배는 왜 저러죠? 아, 저 배들이 자꾸 내 낚싯대 방해하는 거였구나. 아니 자꾸 내 낚싯대가 이상하다 했더니 아, 따 그냥. 자 여러분들 오늘의 축구주먹 얻기 마지막 세 번만 던져보고 안되면은 오늘은 좀 포기하고. 하나. 우와, 전설 뜨지 말라고. 아, 에픽이에요? 아, 전설이 아니네. 아, 에픽 상어가 떠버리네. 아, 아직 기회는 두 번 남았다잉. 모르는 거다잉. 아, 이 뭐야 얘는. 라스트 셋! 제발 김비 형님들 마지막입니다. 한 번만 주시면은 제가 진짜 뽀뽀해드리겠습니다 형님. 따단.